경과 보고를 빠른 속도로 하겠습니다. 제삼십삼 회 체전 경과 보고서를 작성해서 동포재단에 제출했고요. 제삼십사 회 체전 지원금 경비를 산출해서 동포재단에 신청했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체전 포스터하고 브로슈어하고 안내장을 준비 완료했습니다. 십이월에는 동남부 지상사 이백팔십구 개 회사에 안내 홍보 광고 협조 공문을 보냈습니다. 일월에는 제삼십사 회 체전준비위원회 임원들에게 위촉배를 증정했고요. 십이 개 경기 종목위원장들에게 선정해서 위촉배를 증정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삼월에는 동남부 지상사에 전화를 연결하고 현지를 방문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전야제와 개막식 행사를 위하여 관계부서하고 협의 중에 있습니다. 지금 삼월 달에는 주류사에 여덟 명쯤을 선정해가지고 개막식에 참석하고 축사를 요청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지금 한 가지 이번에 바뀐 것은 예년하고 전야제 때 개막식하고 전야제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면 일 부에서는 공식 행사, 개막식과 전야제 같이 하고 이 부에는 한국 문화행사 소개, 제삼 부에는 각 한인에 대한 장기 경연대회를 하고 제사 부에 경품 추첨 행사를 하게 됩니다. 아, 안내 말씀은 지금 현재 각 한인회에서는 지금 앞에 체전 준비 포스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지역에 한인교회, 한인식당, 한인, 한인마켓을 산정해서 한 열다섯 장 내지 스물다섯 장 정도를 가져가셔가지고 지금부터 홍보 포스터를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이고요. 다음에 지금 간결하게 지금 총영사님하고 부총영사님께서는 명가원에 여섯 시에 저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냥 늦을 수는 없기 때문에 간략하게 해서 지금 조직에 모든 게 여기 나와 있지요. 예, 간결하게 간단간단하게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거 슬라이드 하지 말고 하지요.
조금 조금 네, 조금 아, 뭐 여러 가지가 정말 아, 행사가 많은 관계로 좀 늦어졌습니다. 근데 어, 지금 조금 내려주시면 알겠지만 주 경기장은 지난 어, 작년과 같이 어, 똑, 똑, 동일한 장소고 어, 아틀란타에서 저희가 행사를 어, 작년에 하고 두, 올해 두 번째로 하고 있는데 어, 시설 얻기가 상당히 어떤 점에서는 쉽지가 않아요. 이게 건물도 많고 인구도 많고 이렇게 되는데 어, 쉽지가 않은데 지금 당, 어, 수영하고 테니스는 지금 그 귀넷에 있는 귀넷 칼리지, 조지아 귀넷 칼리지에 있는 시설을 지금 리퀘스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어, 대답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볼링, 골프는, 어, 볼링은 작년과 같은 장소고 골프는 새로운 장소인데 조금 더, 어, 하여튼, 어, 훌륭한 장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주 경기장에서 작년에는 하지 못했던 그런, 어, 배구와, 어, 배드민턴, 어, 그런 종목들도 올해는 다 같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조금 더 내려봐 주시죠. 근데 그 저희가 그 아틀란타에서 그 동남부 체전을 하게 된 그 근본적인 이유는 좀 더, 어, 좀 더 확대 발전하고 여태까지 삼십삼 회까지 해왔던 그런 체전을, 어, 매년, 매년 그 돌아가면서 지역에서 하는 거는 좋고 새로운 곳에도 갈 수 있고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 그러나 좀 더 좀 더 세계적으로 하고 좀 더 조직, 조직화해서 좀 많은 그 사람들이 참석할 수 있고, 아까 그 우리 김복규 회장님이 말씀하신 이 아틀란타가 거리상으로도 가장 중심이 동남부의 중심지가 되어 있고, 그래서, 어, 많은 참여를 또 하고 좀 더, 어, 정체성을 알리는 문화적인 행사나 이런 것도 좀 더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 좀 저희들이 그, 어, 삼 년을 하겠다는 그런 취지였기 때문에 어, 그런 각도에서 저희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그 이 지역을 보시면 알겠지만 주 경기장에서 축구 육상을 하고, 어, 유소년 축구를 이번에 좀 도입하려는데, 이것은, 어, 작년에 그 돌아가신 그, 그 박병준 회장님, 어, 사실, 어, 뭐 특별히 뭐 어떻게 하지만 어, 올해부터는 좀 이거를 정식 종목으로 채택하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어, 저희들이 일단은 그 안에다 집어넣고 또 이것을 기념하면서 박병준 또 이거 돌아가신데 저희가 <laughs> 일조를 한 건 아닌지 몰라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상당히 줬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준비하려고, 그래서 이 유소년 축구를 새로, 어, 경기를 도입하면서 박 회장을 좀 기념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이런 저희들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유소년 축구 확대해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농구, 배구, 배드민턴, 탁구, 태권도, 어, 개막식 전에 이게 전체가 이런, 작년에는 저쪽 건물을 이용했었죠. 시설이 안 돼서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내려가 주시죠. 어, 그래서 결국 그 뭐 조직도 조금 이제 바뀌어져 총괄 본부장이 박기철 회장님 계셨고, 어, 그 다음에, 어, 다른, 어, 손환 또, 어, 김성찬 회장님, 김백규 회장님 작년에 하셨고, 어, 다른 그 임원들도 계속적으로 도와주고 계십니다. 조금 더 내려가 주시죠. 어, 아, 아, 예, 예.
그걸로 쓰시면 돼요. 그걸로 scrolling 되니까. 아,
이걸로 됩니까?
예.
아, 예.
누르세요. 거꾸로 나와.
예. 어, 근데 이제 이번에 그 경기 종목을 살펴보시면은 아, 아시겠지만 그, 어, 작년에 비해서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달라진 부분이 어, 골프, 골프가 있는데 골프는 그 지금 이미셸 와 계시지만 어, 그 청소년부가 작년에 좀 참석률이 좀 저조한 바람에 단체전을 없애고 어, 개인전으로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메달 수가 조금 변동이 있었고, 그 다음에 족구의 변동이 있습니다. 족구는 일반부하고 장년부로 나눠서 일반부는 사십 세 이상, 그리고 장년부는 그 삼, 고 미만, 사십 세 미만 두 그룹으로 나눠서 두 개 종목을 뛰게 합니다. 그 다음에 탁구도 장년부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어, 좀 노인분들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장소는 저희가 지금 그 기넷 칼리지를 제외하고 그, 어, 어, 테니스와 수영을 제외하고는 다 그, 어, 수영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조금 더 내려가시면 대운영 요강에 따라 요강에 보시면은 오월 십육일, 이천십사 년 오월 십육일까지 어, 모든 그, 어, 신청을 마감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어, 전야제 장소에서 하는 그, 어, 어, 전야제 장소에서 하는 그 추, 어, 대진 추첨의 경우는 농구, 배구, 족구, 축구, 유소년 축구, 어, 그렇게, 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배드민턴, 볼링, 수영, 육상, 탁구, 태권도, 테니스는 그, 어, 그 다음 날, 어, 아침 아홉 시까지 전부 도착해서 대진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메달 현황은, 어, 어, 그래서 메달 수가 좀 변동이 있는데요. 결국 작년 대회보다 한 메달 수가 한 사십 개 늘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한 육백, 어, 한 삼십 개, 육백, 어, 육백삼십 개 정도 되는데, 어, 어, 작년에 한 오백구십 개 정도 조금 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거 저, 어, 뭐 다른 거는 숙박 이런 거는 다 작년 기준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그 종, 세부, 세부 규칙이나 이런 것은 여기 그 이, 유인물에 어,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 그 서류들을 웹사이트에다가 링크를 해놓을 겁니다.
질문 있으면 뭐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언제든지 다운로드 하셔갖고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웹사이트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
예, 그것도 아마 여기 뭐야, Southeast Korean U S A dot org.
그리고 그, 어, 이런 이 파일들은, 어, 저희가 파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사무총장님이나 저희 조직위로 연락하시면 박기철 회장님이나 뭐 저한테 연락하시면 저희들이 파일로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참, 예, 참석하신 모든 분들한테 다 이메일 address가 저기 이메일 address하고 웹사이트 address하고 이걸 다 해서 그 보내드릴게요. 예, 그러니까 꼭 여기다 레코드를 쓰지 않으셔도 돼요.
네, 근데 저 총무님한테만 줘요.
예. 아, 예, 예.
예, 조위원장님 좀 추가하실 거 있으면 예.
아니면 뭐 아시는 분한테 이메일 주세요. 네네.
아니, 저 총무님한테 주시면은, 저한테 총무님한테 주시면 우리한테 제가 이 자료를 다 해야 되는데요.
저, 저 뭐야
오늘 옷장섬하고 가겠습니다. 옷장섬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한국 갔다 와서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는데 어떤 분 멋있다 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뭐 솥 아프듯이 하시는데 좀 멋있죠. 제가 십이 년 만에 한국 갔다 왔습니다. 예. 삼팔공 타고. 예. 저 그냥 옷, 옷, 옷만 제가 다른 뭐 이런 요강들은요, 사실 우리 저 뭐 이거 설명 그냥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 시간 걸리기 때문에요. 또 이거는 또 민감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하고요. 어, 저는 오늘 옷장섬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저 그 이 이게 독도 티셔츠입니다. 독도 티셔츠인데요. 어, 여기에, 여기에 작년과 똑같이 이제 main sponsor가 들어가고요. 그럼 이제 뒤에다 한인회가 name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업자가 저희한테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 불에, 저희한테 오 불에 주고 알아서 받으라 하더라고요. 이 퀄리티가 좋은 건데. 그래서 그러지 말고 이거 그냥 오 불에 그냥 그대로 하시겠다. 그래서 여러분 한인회에서 원하시면 오 불에 가능합니다. 이거 옵션 하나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예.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는 지금 이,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패키지입니다. 이거 다 드릴 겁니다. 드릴 건데 패키지 안에 보면요. 예, 이거 한번 보시죠. 이거 흰 거부터 사이즈별로 다 있습니다. 있는데 일단은 칼라는 흰 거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예, 똑똑히 보시고. 그래서 어, 우리 회장님께서 작년에 우리 저 이 컴퍼니 하셔가지고 이, 이 색상 원하시는 색상 다 가능합니다. 가능하시고 이 업자분이 말씀 사실 오시다 가셨는데 너무 오래 기다리니까 다시 가시라는 제가 박스를 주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색상 원하신 대로 해드립니다. 똑같이 가격 오 불입니다. 그래서 어, 그, 그러니까 어떤 컬러든지 이걸 해도 오 불이고요. 그 다음에 흰색이나 어떤 컬러도 오 불입니다. 물론 작년처럼 이런 거로 이제 원색을 하게 되시, 되시면은 앞에는 여기 이제 원하시는 디자인 넣어드리고 뒤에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렇게 하셨죠. 그죠? 하시고 그리고 어, 만약에 이제 이걸 하게 되시면은 뒤에다가 말씀드린 것처럼 뒤에다가 우리 저 스폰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name, 그 각 한인 name 들어가면 그 두 가지 초이스입니다. 그래서 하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밖에 지금 저희가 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거, 이거는 작년에는 저희가 색깔이 겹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가능하면은 그 어느 한 지역에서 만약에 핑크를 하면 그 다음 지역에서 핑크를 못하도록 했는데 올해는 그런 거 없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단지 저희 연합회는 작년과 동일하게 오렌지 칼라 합니다. 그래서 연합회는 그 오렌지 칼라 앞으로 가능하면 계속 어, 밀고 나가기로 이렇게 우리 저 회장님이나 우리 또 회장님에서 그렇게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자원봉사자도 어, 오렌지 컬러입니다. 하시고요. 그렇게 하시고 어, 그래서 여기 보면 저희가 information을 다 넣어서 아까 방금 우리 저 우리 권오석 경기위원장님께서 들고 계신 것처럼 이 패키지를 다 저희가 드릴 겁니다. 대신에 한인회 각 한인회 한 패키지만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오더했기 때문에요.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하시고 질문은 안 받겠습니다. 시간상. 예, 이상입니다.
소개가 시간상 그냥 뭐 우리 준비위원장, 경기위원장, 어, 조직위원장님께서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각 회장님께서 저희는 자주간 우리 요번 동남부 체전을 작년보다 더더욱 잘하고 올해 또 잘해서 내년에 더더욱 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한인 회장님께서 어, 물어보실 게 있거나 그러면 저희 임원들한테 알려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 support 해드리고 좋은 경기 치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사진 한번
아, 그, 예, 그리고요. 어, 노래 아니고요. 오케이.
하나 둘, 예, 하나 둘, 아니 예, 예.
회장님.
요번에는 비디오용이라서 목소리를 좀 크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화이팅이요.
뭐라고? 네, 크게.
자, 한 분이 아 제가 동남부 연합회 하고 선창하면 다 같이 화이팅 하고 해주시면 동남부 연합회.
예. 한 번 더.
어우, 훌륭한데요? 한 번 한 번 더. 자, 동남부 연합회.